자, 여러분 이제 상승 준비가 완전히 끝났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명백하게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 있고요. 상승장이 당장에 온다고 해도 저항 구간에서 한번 털어내고 다시 올릴 수 있는 장이에요. 이 타이밍에 혹여나 뒤늦게 상승을 탔다가 고점에서 물려서 청산나는 분들 우리 지금까지 너무나 많이 봤죠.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가 지금 있는 이 반등장에서 들어가면 안 되는 구간, 그리고 상승장을 돌입을 확인할 수 있는 그 조건까지 정확하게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장에서는요, 기준만 아시면 여러분들 막차 타서 손실 보는 일 절대 없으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우상향 계좌를 책임지고 있는 차트 분석 전문가 정수연입니다. 자, 영상 만드는데 꽤 오랜 시간 걸리고 계속해서 쇼타점에서 수익 엄청 많이 났죠. 그러니 응원의 의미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11월 16일 상승으로 가는 마지막 비트코인 차트 브리핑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현재 시황 및 관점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주기적으로 계속 봐왔던 4시간 봉에서 보이는 이 쐐기 패턴 안으로 지금 들어오지 못했죠. 쐐기 패턴이라 함은 이렇게 하락으로 내리꽂는 쐐기 패턴 안에서 아래쪽 하단선에서 반등을 보이면서 상승으로 이끌어가는 패턴을 의미하는데요. 우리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하락장이 나오면서 아래 구간의 하단선에서 retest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또한 1시간 봉에서 봤을 때 해당 매물대를 기준으로 하여 역헤드 앤 숄더를 만들면서 넥라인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넥라인을 돌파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해당 넥라인에서 저항을 보여주고 있으므로 해당 구간을 완벽하게 뚫어내기 전까지는 우리가 본장이 시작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에서 저항을 맞는 이유는 주말장이기 때문에 볼륨이 따라주지 않기 때문이죠. 볼륨이 따라주지 않는다는 건 뭐냐? 바로 주말장의 거래량이 따라주지 않는다. 그러니 본장이 시작되면서 다시 한번 상승 혹은 변동장이 시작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저는 이제 상승으로 갈 준비가 어느 정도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 어느 정도의 저항 구간에서 눌림을 다시 주고 상승을 갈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코인 스터디룸에서 드렸던 이러한 숏 포지션 기억나시죠? 자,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실시간으로 익절을 할 생각입니다. 해당 포지션은 이전 우리가 보고 있던 지지 구간에서 저항을 맞으면서부터 1차로 내려왔고 뒤늦게 들어가지 못하신 분들은 해당 넥라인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맞을 때 여러분들에게 숏 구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타점 모두 1차와 2차 나갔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94K에서 전량 매도하신 분들 모두 수익을 보셨을 거고요. 저는 이제 주말장을 지나면서 상승세가 어느 정도 들어올 것으로 예상하고 지금 해당 포지션에 대해서 익절을 내릴 예정입니다. 자, 그렇게 방금 익절을 마치고 저는 해당 숏 포지션에서 이렇게 수익을 냈고요. 여러분들에게 제 현재 포지션을 마감했음을 안내드리면서 상승에 대한 준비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장 같은 경우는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코인 스터디룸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함께 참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반등을 준비해야 될까? 첫 번째 이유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5분 봉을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는 단기적으로 계속해서 패닉 셀을 유도하던 단기 급락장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 급락장에서 매도세가 해소되면서 이 채널을 밖으로 뚫어줬다. 여기에서 우리는 하락세가 해소됐음을 알 수 있고 이 구간에서 거래량 동반됐음으로 충분히 바르게 하락세가 해소됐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5분봉에서 단기적으로 보이고 있는 쐐기형 패턴입니다. 지금 캔들을 봤을 때 쐐기형 패턴의 상단을 정확하게 지지를 밟아주고 계속 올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어느 정도의 당구간의 급락장이 해소되었고 다시 한번 지지를 받고 올라갈 수 있는 장이 형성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단의 지지를 무너뜨리지 않고 계속해서 이 구간에서 머물러주면서 이 위에 있는 패턴을 뚫어주는 것이 중요한 장이 되겠다라고 볼 수 있죠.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날봉으로 봤을 때 우리가 상승을 볼 수 있는 마지막 이유입니다. 우리는 두 가지 강력한 매물대를 볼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해당 구간으로부터 이루어진 93K 부근의 매물대입니다. 해당 부근 매물대는요, 우리가 장대 양봉이 등장함으로써 뭐가 들어왔다? 매수세가 들어왔다고 볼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부근에서는 강력한 지지가 일어날 수 있고 우리는 해당 부근에서 또 한 번의 지지를 얻으면서 다시 한번 반등장에 준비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매물대 아래에 있는 88K 매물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해당 매물대 같은 경우는 우리가 계속해서 상승장을 끌어오다 하락으로 들어갔을 때 계속해서 저항을 맞던 구간입니다. 자, 이 구간에서 강력한 양봉이 한번 떴죠. 이 구간은 근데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다. 왜냐면 우리가 이전까지 88K 매물대를 지키고 있었고 다시 한번 하락장을 꽂았을 때 이렇게 끌어올렸다는 것은 세력의 평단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농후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구간을 돌입한다는 것은 세력의 평단을 개미한테 줄 수 있을까에 대해서 생각을 한다는 거죠. 세력들은요, 본인이 이득을 내기 위해서 개미를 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신들의 평단이 왔을 때는 오히려 해당 자리를 깨버리고 더욱더 아래 구간에서 반등에 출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88K 매물대에 혹여나 갈 일이 있거나 차트의 변동성이 왔을 때는 우리가 정말 강력하게 조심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저는 88K 매물대보다는 우리가 이전 출발했던 93K 매물대를 근접해서 올릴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혹여나 눌림장이 나온다고 해도 93K 근처인 주봉의 일목구름의 지지를 가지고 다시 한번 올릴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근거로는 쐐기형 패턴의 테더 dominance를 볼 수 있는데요. 테더 dominance는 코린이 분들이 알기 쉽게 달러의 가치를 보여주는 차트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달러가 비트코인과 뭐가 중요한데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데 달러의 가치가 올라가면요, 현물의 가치가 올라가신 것이기 때문에 이 비트코인의 가격이 내려갑니다.
반대로 테더 dominance가 내려가면 달러의 가치가 내려간다고 인식하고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가는 것이죠. 그렇게 봤을 때 테더에서도 상승 쐐기형 패턴을 볼 수 있는데요. 자, 상승 쐐기형 패턴은 상단을 막고 하단으로 빼주는 이러한 가격의 하락을 암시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지금 다시 한번 1시간 봉을 기준으로 이렇게 테더 dominance가 쐐기형 패턴 안으로 들어왔다는 것은 비트코인 가격에 정말 중요한 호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봤을 때 계속해서 지지를 받는 구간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해당 지지 구간을 이탈할 시 강력하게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음을 강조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날봉에서 봤을 때 테더 dominance는 우리가 이전 보고 있는 8월 4일과 11월 9일을 고점으로 했을 때 계속해서 상단에 저항을 맞고 있다. 오랫동안 가져온 저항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았다는 것은 다시 한번 테더가 아래로 내려갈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암묵적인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더의 하락은 비트코인 가격의 상승을 의미하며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반등장에 돌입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다시 비트코인 차트로 돌아와서 우리는 상승으로 갈 수 있는 필수 조건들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상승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무작정 롱을 당기시면 어떻게 된다? 바로 물리는 장이 형성될 수밖에 없고 어디서 눌림이 나올 수 있는지도 예상을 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첫 번째 조건, 바로 1시간 봉의 역헤드앤숄더 넥라인을 뚫어줘야 된다. 우리 이 구간에서 봤을 때 계속해서 역헤드앤숄더를 만들면서 역헤드앤숄더의 넥라인을 뚫지 못하는 이러한 차트가 발견되고 있습니다. 현재 매수세가 어느 정도 들어오고 있으나 가장 보기 좋은 것은 해당 넥라인을 지지를 밟고 올려주는 것이므로 지금부터 코인 스터디룸 상시 대응이 들어갈 테니 여러분들이 계속 보시면서 추가적인 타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은 거래량이 사뭇 부족하지만 저녁부터 다시 한번 거래량이 터질 수 있는 그런 기회 구간들이 나오겠죠. 그러니 지금부터 대비하셔야 되는 장이다라고 볼 수 있다. 그리고 두 번째는 1시간봉의 하락쐐기 패턴의 재진입입니다. 자, 제가 15분봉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우리가 이렇게 쭉 당겨서 봤을 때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하락 쐐기형 패턴을 가져왔고 우린 하단선에서 상단으로 올려줘야 됐다. 하지만 보통 이런 쐐기형 패턴은 아까 테더도미에서 봤듯이 또 한 번의 이탈자리들을 만들고 아, 이게 상승으로 이어지지 않구나라는 개미들의 방심을 이끌어낸 뒤 다시 한번 이 구간에서 상승을 준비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 구간을 확대해서 봤을 때 첫 번째 말씀드린 역헤드앤숄더의 이 넥라인을 넘어주고 다시 한번 이 하락쐐기 패턴의 하단선을 지지받고 올라가줘야 된다. 그러니 이것이 두 번째 조건이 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이평선의 지지 확인인데요. 우리가 봤을 때 저 같은 경우는 이평선을 요렇게 20, 50, 100, 200 나눠서 씁니다.
하지만 조금 더 정확한 차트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20, 100, 그리고 120 이런 식으로 가능하게 바꿔서 보시면 조금 더 정확한 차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지금 22평선에서는 지지를 받았고 이 지지를 받았음을 확인을 하고 들어가야 된다는 게 명백히 보이는 차트라는 거죠. 자, 그럼 이평선을 확인하는 방법, 추가적으로 이 두 가지를 뚫기 위해서는 계속해서 이 지지가 저항을 받지 않고 유지가 돼야 된다. 우리는 단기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고 그 다음 우리가 보고 있는 이 넥라인을 뚫어주고 그 다음 하락 쐐기형 패턴의 하단선의 지지를 받아야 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가져갈 수 있는 상승의 조건 세 가지가 정리가 됐죠. 첫 번째, 단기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고 이 아래로 저항받지 않고 올라가야 된다. 두 번째, 지지를 받은 채로 역헤드앤숄더의 넥라인을 뚫어줘야 된다. 세 번째, 역헤드앤숄더의 넥라인을 뚫었다면 또 한 번의 쐐기 패턴의 하단선에서 지지를 받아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세 가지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요, 모두 다 이곳들의 지지를 받고 올려줘야 명백한 상승장의 발동 조건 세 개가 시작된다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해당 포지션에 대해서 내가 감이 조금 느리고 확실하게 판단이 어렵다면 제가 개인 스터디룸을 통해서도 계속해서 이렇게 차트에 대해서 공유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타점 혹은 차트 분석이 필요하신 분들은 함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우리가 무작정 상승을 탈 수는 없습니다. 주의해야 되는 구간들이 분명히 나오겠죠. 자, 지금부터는 우리가 상승을 하더라도 다시 찍고 반락하면서 누르고 올라갈 수 있는 장, 혹은 이 아래에서 다시 한번 눌리면서 개미들 이 저점을 털어내고 반등할 수 있는 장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해당 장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트리거를 통해서 완벽하게 아실 수 있기 때문에 끝까지 보시는 걸 추천을 좀 드릴게요. 자, 첫 번째는 저항 매물대입니다. 우리가 상승장인 줄 알고 들어갔는데 다시 한번 눌릴 수 있는 구간이 형성되어 있다. 자, 그것이 뭐냐? 지금 볼 수 있는 이 초록색 추세선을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4시간봉으로 와서 우리는 계속해서 해당 저점을 기준으로 해서 하락 쐐기형 패턴을 만들 수 있는데요. 우리가 이 쐐기형 패턴의 하단을 해당 저점 10월 17일에 1시가 아닌 트럼프가 중국 관세 전쟁을 일으켰던 해당 패닉 셀의 저점으로도 이어볼 수 있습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냐? 요 구간을 하단으로 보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다라는 거죠. 차트 분석은 여러분 개인의 관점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곳을 저점으로 보는 사람과 이곳을 저점으로 보는 사람이 분명히 나뉘어져 있을 거다. 자, 그럼 초록색 선이 하단이라고 했을 때도 충분히 하단선에서 계속해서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오고 있으므로 충분히 같이 볼 수 있는 하단선이 될 수 있겠다. 그럼 우리가 해당 구간에서 뭐가 이루어졌을 때, 상승이 이루어졌을 때 어디에서 다시 한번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있다? 이 구간에서 저항을 맞을 가능성이 충분하다는 거죠. 그리고 해당 구간은 이곳에서도 지지를 받았고, 그리고 이번 장에서 하락으로 빠질 때, 이탈자리로 빠질 때 다시 한번 저항을 받았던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 날봉을 기준으로 올린다고 봤을 때는 정확하게 가격대는 97.455K. 자, 97K 부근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저항을 맞을 확률이 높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97K는 우리가 이전에 봤던 1차 하락과도 똑같은 지점이기 때문에 해당 부근 강력 매물대에서 우리가 저항을 받는지 받지 않는지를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줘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럼 보통 이런 구간에서 눌림장이 형성되면 다시 우리가 저점으로 조심해야 될 구간 살펴봐야겠죠. 자, 그럴 땐 주봉으로 와서 우리가 보고 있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제가 강조를 드렸던 93.1K 부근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상 지금의 반등 저점과 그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깨고 올린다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눌림장을 통해서 한 번 더 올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왜 주봉으로 보는 것인가? 주봉을 보시면 저는 지금 일목구름 지표를 함께 켜두고 보고 있는데요. 일목구름 지표는 우리가 트레이딩 뷰에서 이치모쿠 검색을 하실 땐 일목구름이라고 쳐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봤을 때 저는 모습, 펜 AB만 켜둔 상태에서 보고 있기 때문에 저와 같이 차트를 이용하실 분들은 두 가지만 켜둔 채로 차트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일목구름의 특징은 뭐냐? 주봉으로 봤을 때 이 일목구름은요, 이 캔들과 일목의 차이가 벌어질수록 다시 캔들을 구름으로 붙이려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걸 이격이 벌어졌다고 하는데요. 자, 이 주봉에서는 일목이 붙는 때가 1년에 한 번씩 오게 됩니다. 자, 언제 왔죠? 21년에 한 번 왔고 22년에 한 번 왔습니다. 그 다음 23년에 한 번 오고 그 다음 24년에 한 번 왔다는 거죠. 자, 그럼 그 다음 25년에 한 번 와야 되는데 아직까지 25년에 일목과 붙은 차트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해당 구간에서 다시 한번 눌림장이 형성됐을 때 일목에 가져다 붙이면서 우리에게 줬던 이 저점을 깨고 다시 한번 올릴 장이 형성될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눌림장이 왔을 때 이 저점이 나온다는 근거 또 하나가 더 있을까? 자, 그 이외에는 바로 CME 갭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CME가 뭐냐? 우리 개미들 머리가 터지죠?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미국 선물은요, CME라고 해서 시카고 상품거래소가 있습니다. 여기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미국 주식장의 시간에만 거래가 돼요. 근데 비트코인은 어떻죠? 24시간이 돌아가죠. 그래서 CME가 주말 동안 멈춰 있을 때 비트코인의 현물 가격이 움직이면 다시 CME가 열릴 때 가격이 벌어져서 이 공백이 생깁니다. 자, 이걸 CME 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보통 이 갭은 어떻다? 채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트레이더들 사이에서는 이 CME 갭은 언젠가는 채워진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가격이 다시 그 구간을 터치할 확률이 생각보다 높기 때문에 지금 CME 차트에서 봤을 때 비트코인이 어딜 찍고 갈 확률이 높다?
92에서 93K를 찍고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우리가 윗구간의 반등에 실패한다면 다시 한번 봐야 되는 반등 자리를 92에서 3, 이 주봉의 일목구름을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을 드리면서 눌림장이 나올 때에 대비 이 구간 함께 가져가도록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는 상승 1차를 좀 타이트하게 잡아드릴 건데요. 1시간 봉 봤을 때도 일목구름의 하단이 함께 겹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일목과 동시에 지금 보이는 역헤드앤숄더, 그리고 쐐기 패턴의 하단, 그리고 지금까지 봐왔던 쐐기 패턴의 또 다른 하단이 될 수 있는 곳 세 가지를 기준으로 설명을 드립니다. 일단 아래 구간에서 일목을 타고 들어간과 동시에 저는 다시 한번 롱 포지션을 드릴 예정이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포지션 잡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보는 첫 번째 눌림 가능한 구간, 해당 구간에서 나는 엄청 보수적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상승 2차 구간에서 지지를 받았을 때 따라오셔야 된다. 요것도 실시간으로 설명을 좀 드릴 거고요. 자, 내가 상승 1차에서 들어가셨다 하시는 분들 여기에서 부분 익절 하시거나 실시간 대응하시면서 전략 매도 하시고 눌림장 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얼마 남지 않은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대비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만약 우리가 해당 구간에서 반등에 실패하고 바로 눌렀다가 개미들 털고 올라가는 장 충분히 나올 수 있죠. 자, 그랬을 때는 여러분들과 저와 단기적으로 95K에서 한번 롱을 잡으신 분들 아마 계실 겁니다. 그분들을 위한 1차 하락 패턴에서부터 다시 한번 반등을 준비하고요. 두 번째는 94K에서 딱 아래 구간, 우리가 반등을 노렸던 요 마지막 꼬리 털기를 하고 가는 구간까지 생각을 하여 조금 더 아래로 내려 93K 부근. 자, 2차 같은 경우 주봉의 일목구름과도 겹치는 구간, 그리고 주봉의 FVG와도 겹치는 구간이죠. 해당 93K 부근 그리고 92K 부근에서 실시간 대응하면서 여러분들과 다시 한번 반등으로 가는 이 상승장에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누차 설명드리지만 우리가 상승장으로 간다고 한들 눌림장이 나오면서 이 93K, 92K 매물대를 깨버린다는 것은 88K 매물대에서 다시 한번 저점을 타개하면서 아래쪽으로 더 끌어내릴 가능성이 있다고 충분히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당 장에서 추격하면서 매매하시면 손실이 날 확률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니 실시간으로 트리거 잘 보시면서 대응하시면 충분히 월요일, 일요일 새벽부터 오는 장에 충분히 대응 잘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상승으로 가는 이런 반등, 페이크 부분과 우리가 눌린다면 어디서 눌릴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구간까지 하락과 상승을 대비해야 되는지 여러 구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저희가 마지막 핵심 정리로 한번 보자면 현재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가지고 오는 역헤드앤숄더의 넥라인을 뚫고 그 다음 우리가 볼 수 있는 이평선, 단기 이평의 지지를 받으면서 그 다음 크게 볼 수 있는 쐐기 패턴의 하단선 지지를 받고 올라가서 이 하단의 지지를 받고 이 쐐기 패턴을 완성해야 된다. 하지만 쐐기 패턴에 있어서는 우리가 날봉을 기준으로 봤을 때 이 트럼프의 중국 관세 협정, 이때 패닉세를 저점으로 보면서 쐐기 패턴을 가져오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간적으로 지금 보고 있는 쐐기 패턴에서 올라간다고 해도 이 초록색 저항선, 심지어 이 초록색 저항선은 1시간봉 기준으로 이 이평선과 겹치고 있다. 어떤 이평선? 우리가 봤던 100 이평선과 겹치고 있다. 자, 그러니 이런 이평선과 겹치는 자리에서 또 한 번의 저항이 나올 확률 부분 익절을 하시면서 대응을 하셔야 되고, 만약 매수 매도세가 터지면서 해당 구간에서 아래쪽에서 저점 다지기를 하면서 간다고 했을 때는 우리가 날봉으로 봤을 때 이전 매수세가 확실하게 들어왔던 93K 강력 매물대의 저점을 찍고 올릴 가능성이 높다. 그리고 해당 구간은 주봉으로 보는 일목구름의 이격을 좁히는 곳, 그리고 25년도에 일목구름과의 이격을 좁힐 수 있는 완전 극간의 좁은 공간으로 해당 구간에서 CME 갭까지 채우면서 이 저점을 완성하고 올릴 가능성이 있다. 그러니 이러한 트리거에 대비하면서 실시간 대응을 해주셔야 되고, 제가 말씀드린 상승의 조건이 채워지지 않는다면 풀 롱을 박는 것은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영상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도 저는 실시간으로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고요. 비트코인 포지션도 차트 분석 일일이 드리면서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혼자 하시는 분들은 이런 구간에 굉장히 약하실 텐데, 그런 분들은 1시간봉, 4시간봉을 기준으로 해서 제가 구독, 좋아요만으로 이렇게 자동매매 지표를 드리고 있는데요. 자, 해당 자동매매 지표는 저희 인사이트 트레이더들의 매매법을 코드화시킨 거기 때문에 제 관점과 굉장히 유사합니다. 자, 그렇게 봤을 때 요 해당 지표는 로켓 모양이 들어올 땐 매수, 그 다음 셀 모양이 들어올 때는 매도, 요렇게 볼 수 있는 지표인데, 여러분들이 진입가와 목표가를 매기실 때 내가 지금 들어가도 괜찮은 자리인가를 볼 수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캔들이 여기 있는데, 아, 여기에서 받았던 지지가 얘를 뚫고 지금 올라가는 게 맞는지, 여기에서 내가 매수를 때려도 되는 게 맞는지 했을 때 이전에 로켓 이미 매수세가 들어와 있다면 짧게라도 내가 손익비가 났더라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구간이니 다시 한번 진입을 해도 되고, 목표가로 보이는 구간도 충분히 크로스 점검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손실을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100%로 가져가는 이러한 지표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할 때는 굉장히 도움 많이 되실 겁니다. 자, 해당 지표나 제가 가지고 있는 스터디룸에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제 영상 아래에 보면 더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링크 들어오시면 기타에서 자동이라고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동 적어서 보내주시고 스터디룸은 1번, 제 빗각이나 넥라인 원하시는 분들은 트레이딩뷰 링크 드리니 5번 선택하시면 됩니다. 아래쪽 작성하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자, 구글 폼이 조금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010-8179-6630 여기로 스터디룸은 스터디룸 혹은 차트 혹은 자동이라고만 보내주셔도 됩니다. 제가 알아볼 수만 있게끔 보내주시면 되기 때문에 편하게 남겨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궁금한 점이 있다면 아래 채팅으로 남겨주시면 성실히 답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굉장히 어려운 장이고 여러분들도 많이 힘드실 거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충분히 제가 알트코인으로도 이런 식으로 타점 드리면서 계속 차트 분석과 비트코인 함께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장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지금 또 잘하면 우리가 이 장을 극복하면서 또 한 번의 반등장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눌림장 나오더라도 결국엔 저점을 털고 올릴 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머지않은 끝나는 하락장에 대비를 하시면서 잘 따라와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하루도 모두 다 성투하시고 저는 오후 미국 경제 이야기까지 하면서 오후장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